오! 금방금방 넘어오네? 오케이. 오! 아! 와, 저건 너무한데? 저거 너무한데? 어? 아, 이거 안 되네. 바로 앞에 있네? 금방이네? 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오케이, 이번엔 열차 출발합니다. 아니? 토끼야, 토끼야. 아, 잠깐만. 그냥 달린다, 그냥. 아, 미안. 미안하다. 나는? 어디 맞은 거야? 우와. 나이스. 아. 당근 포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찡길 뻔. 좋아. 아직 괜찮아. 아, 저거 너무 싫어, 저거. 저 정말 죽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오! 오, 오, 오. 점프! 오, 나이스. 한 방에. 오케이, 나이스. 간단하지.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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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돌 무엇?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봤네. 아, 잠깐만. 아니, 다 왔는데 뭐 한 거지, 내가 지금? 나이스. 오, 됐다. 아, 저 죽었다고? 아, 눈 찔렸네? 깔짝. 오. 됐어. 역시. 나이스. 됐어, 됐어. 오케이. 오. 아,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깔짝. 깔짝대기. 깔짝. 보시고. 컷. 됐다. 아, 잠깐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때려. 그만 때리라고. 됐다. 그만 때리라고. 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잠깐. 점점 내려오는 것 같은데? 꿀렁꿀렁. 꿀렁꿀렁, 꿀렁, 꿀렁, 꿀렁. 아.
점프! 아, 못 꺾여, 못 꺾여, 못 꺾여. <laughs> 못 꺾이는 거 봐, 지금. 목 봐봐. 진짜 발차기. 못 꺾여. <laughs> 못 꺾여. 아, 재밌네, 이거. 아, 이러 안 되지. 오, 대박. 아니! 아, 잠깐만. 됐다. 됐다. 이건 깨겠습니다, 이건. 이건 무조건 클리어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24. 나이스. 오, 아, 헤드샷. 빨리 나가자. 아! 죽겠는데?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이거 어이가 없는데, 이건? 아, 잠 또? 방금 두 번 맞았어, 지금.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몇 번째 지금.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저 떨어지기 전에. 오, 안 돼. 가자. 가자, 토끼야. 됐어, 됐어. 이거 어떡하지? 핫! 자, 좋아요. 됐어.